그리고 목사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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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나님은, 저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네.
또 이제 그 이 컨텐츠 명이 하나님이 북한을 이처럼 사랑하사잖아요.
예. 예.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사랑이라 생각하고, 하나님이 저를, 저의 인생에 개입하신 것이 결국은 이제 그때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그때 하나님을 목사님을 통해서, 목사님의 그 한마디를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걸로 좀 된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예. 네.
네.
예. 지금 또 이렇게 목사님을 하시는 과정에서 또 사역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사역을 하시면서 또 힘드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럴 때마다 또 어떻게 극복을 하시는지 팁 같은 거 혹시 있으시면 네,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음. 먼저는 저는 구원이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구원은 기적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네. 예. 음, 기적.
예, 또 다른 말로는 하나님 은혜라고 하죠.
음,
결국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요.
예.
정말 기적 같은 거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어떤 수학자들이 이런 연구를 했대요.
예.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에 대해서 계산을 해봤대요.
예.
근데 그 계산 결과 측정 불가능이라는 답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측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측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만남은요, 진짜 이제 측정 불가능한 만남인데, 우리 또 뭐 시청자들 만남도 마찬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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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측정 불가능한 만남인데, 보십시오. 북한에서 삼백만 명이 아사를 당하는 가운데 제가 살아남았어요.
네. 음, 예.
그죠?
기적이죠.
기적이죠.
예.
근데 삼만 명이 한국에 지금 한 삼만 명, 오천 명이 왔어요.
예.
북한이 이천오백만 중에서 삼만 오천 명이에요.
예. 음,
중국에서 또 이제 팔려갔다가 이제 죽고 또 이제 끌려나가서 죽고 많아요.
예. 네. 음, 예.
정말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까지 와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예.
근데 이것도 기적인데, 그리고 또 우리 만남도 기적, 다 기적인데, 진짜 기적은 뭐냐?
네.
하나님을 만난 것이 가장 큰 기적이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믿어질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저는 그게 의문이에요. 저는 하나님 믿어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보지도 못한 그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믿-, 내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음, 음, 예.
기적인 거예요, 이거는.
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믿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저는 너무 이 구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저는 그래서 이 어렵거나 이렇게 힘들 때 뭘 생각하냐?
네. 네.
구원을 생각해요.
예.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크고 대단한지.
음, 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잖아요.
예.
그 부활하셨는데 그 주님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음.
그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분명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얘기했거든요.
네.
내가 다 이루었다 했어요.
음.
다 이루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단번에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음.
그 구원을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축복은요, 어마어마하게 대단해요. 저는 그래서 늘 이제 생각합니다. 구원받았다는 게 뭐냐? 구원받았다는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거거든요.
음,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것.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거거든요. 구원은요, 구원받은 순간부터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 모든 과정은 여정이죠, 여정.
네. 예. 네.
그러면 문제도 여정인 거예요.
네.
내가 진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다면 그 모든 것은 여정인 거예요.
음. 음. 음.
문제도 여정이고 응답도 여정이고 축복도 여정이고 고난도 여정이고 아픔도 여정이고 기쁨도 여정이고 즐거움도 여정, 다 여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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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하나님이 합력하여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거든요.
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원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사실.
예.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게 구원이잖아요. 나의 삶을 인도해 가시잖아요.
네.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시잖아요.
네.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 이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가지고 우리를 도우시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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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사단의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보좌의 배경이 임하고, 그죠?
예. 예.
보좌가 임해, 임해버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가 임해버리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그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려움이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음.
저는 뭐 힘든 것이 힘든 거라 생각하지 않고요. 여정이다.
음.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저는 극복을 하는 것 같아요. 날마다 내가 구원받은 거.
음. 네.
그래서 구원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모든, 예, 그러면 모든 역경, 모든 문제 다 초월할 수 있습니다.
예, 모든,
네, 구원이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이 지금 북한 땅에서부터 이렇게 쭉 겪어오신 거, 중국 땅에서 또 불법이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기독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을 그때 처음 만나신 거, 이런 거를 보면서 지금 구원 받으셨지 않습니까?
네. 네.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네, 지금의 이제 구원받은 삶을 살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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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님 안에서 정말 일상이 기적인 것 같고, 꽃제비 생활을 하신 그 변정혁 목사님을 이제는 목사로 이렇게 거듭나게 해주셨고, 일상의 기적이신 하나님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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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 이게 다 정말 상처거든요.
그렇죠.
숨을 이렇게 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지 않습니까?
응. 아멘. 그럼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은 이게 다 용서가 되고 치유가 되고 그 과정을 깨닫게 되고 답이 생기게 되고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라는 그런 과정이 답이 생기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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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이제 치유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치료자이시고 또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 것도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솔직히 선택받은 자라고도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응. 치료자. 아멘. 아멘. 응, 아멘. 응, 응, 응,
근데 누구나 또 예수님을 다 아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응,
그래서 목사님에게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고 네, 구원인 것 같습니다.
응, 네, 네.
나눔의 시간을 해주셨는데 마음이 계속적으로 뭉클 하-, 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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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뭔가 그런 이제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결국에는 방탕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 이제는 철저한 하나님의 자식이 됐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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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멘.
나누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 응,
그러면 이렇게 목사님께서 이렇게 많은 나눔을 해주셨는데 정확히 찝어서 이렇게 구원이라는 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네. 구원은 구원이라고 하는 그 두 단어에는요, 정말 많은 의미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요, 다 끝난 거예요.
네. 예. 네. 음.
다 끝난 것이 구원입니다.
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 끝난 것이 구원이에요.
음. 음. 음.
과거가 어떤 과거입니까?
네.
우리의 과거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우리의 과거는 누가 뭐래도 사단의 자녀예요.
음. 음.
마귀의 자녀예요.
음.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 과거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거든요. 그래서 과거가 끝난 거예요.
예.
그리고 현재가 끝난 건데, 현재가 뭐, 자, 과거에서 끝나지 않으면요, 사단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지 않으면 지금 저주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왜? 사단의 자녀라서요.
음.
왜 현재 문제가 우리가 저주의 인생 우리가 살아가야 됐거든요.
예.
근데 과거 문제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현재 문제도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안 만났다면 지금 우리는 사단의 자녀로 저주의 인생을 살아가야 돼요.
음.
또 구원은 뭐냐면 다 끝난 건데 뭐가 끝났냐? 우리 미래가 끝난 거예요.
음.
미래는 보장된 겁니다.
예.
구원받았다는 것은 미래가 보장된 거예요.
네.
우리 미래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음.
근데요, 그 미래 누구의 손에 있느냐? 하나님 손에 있거든요.
예.
네, 미래 끝난 거예요. 더 중요한 건 그 미래, 우리 가장 이제 마지막 미래가 뭐냐? 천국이잖아요.
예.
이미 성경에 얘기하고 있잖아요. 우린 구원은 영원한 거잖아요.
예.
끝난 거예요.
음.
그래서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구원받았다고 하면, 진짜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 미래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죠?
네.
왜냐? 미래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 미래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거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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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구원이 뭐냐? 끝난 거다. 과거, 현재, 미래 끝난 거다.
음, 음, 음.
그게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구원이 뭐냐? 구원은 다 받은 거예요.
다 받았다.
다 받았다. 그게 구원이에요.
예.
구원 받은 사람은요, 뭘 더 구하지 않아도 돼요.
음,
성경에 뭐라고 되냐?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의 필요한 것을 아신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그러면 모든 것, 너희들의 필요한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음,
더하여 주시겠다는 말은 보너스로, 플러스로 더하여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의 쓸 것 하나님이 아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뭘 더 달라고 하는 기도는 구원받은 자에게는 필요가 없어요. 그 다 받은 거예요.
아, 음,
구원은 다 받은 거예요. 뭘 다 받았냐? 예수 이름 받았잖아요.
예.
예수 이름 주셨잖아요.
예.
그 예수 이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부하가 감춰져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예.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예수 이름을 사용하면 돼요.
음, 음, 음.
그 다 받은 거예요. 중요한 건 다 받은 걸 누리지 못하니까 다 안 받은 것처럼 생각해요. 근데 쉽게 말하면 그거 그런 거예요. 무한도 블랙카드, 무한도 신용카드를 줬는데 쓰질 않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 무한도 신용카드에 대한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음,
그냥 그거는 카드에 불과한 거예요.
음,
이거 어마어마한 가치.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주셨단 말이에요.
네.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다 주시겠다는데 구원받았다는 예수 이름 받은 건데 그 예수 이름 사용하면 되는 건데 누리면 되는 건데 그거 누리지 않으니까 늘 부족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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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전혀 하나님 나라와 의는 구하지 아니하고 늘 의식주를 달, 그거는 사실 종교적인 기도인 거예요.
네. 음,
모든 종교를 가보면요, 기도 다 있어요. 근데 기도의 제목이 뭐죠?
네, 그럼요.
만사형통이에요.
음, 음,
소원 성취예요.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 이름은 다른 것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확장하는 그 일에 정말 필요한 증거 우리에게 달라고.
음, 예,
그 증거가 뭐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이 치유되는 걸 수도 있고 많은 일 있겠지만 본질은 뭐냐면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예, 음, 예,
그게 이제 구원이에요. 그래 다 받은 거다. 마지막 세 번째 이 구원이 뭐냐?
음,
다 괜찮은 거다. 그게 구원입니다.
음,
그럼 진짜 구원받았으면요, 어떤 것도 괜찮아요.
예,
그 어떤 문제도 괜찮아요.
음, 네, 음,
왜냐? 지나갈 거니까. 지나갈, 다 괜찮아요. 구원받았다면 괜찮아요.
음,
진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면, 내가 진짜 말씀 속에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을 믿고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괜찮아요.
네,
그래, 구원은 괜찮은 거예요.
음,
그거는 다 끝난 것이고 다 받은 것이고 다 괜찮은 거다.
음, 음, 네.
이게 저의 구원이고 제가 누리고 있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복음, 이 구원을 특별히 우리 탈북민들이 이 구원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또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정말 주님 안에 있으면 마음 편하게 그냥 주님한테 다 맡기고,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다 주님 손에 있기 때문에 라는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아멘. 음. 아멘. 음. 음. 아멘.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항상 평온한 마음을 가지고, 어, 힘든 일이 닥쳐왔을 때도 그냥 주님께 맡기고 평온하게 지내면 된다라고 이렇게 마음에 느껴지는데요.
음. 아멘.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 채널에 나오셨을 때 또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서 어떤 마음을 또 가지셨는지 또 궁금해가지고.
음. 음. 그럼. 음. 일단 세 가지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는 하나님 내가 왜, 왜 이곳에 나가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한, 한 달, 한 달 전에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좀 이제 기도해달라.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출연해달라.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계속 질문을 내가 왜 이곳에 나가야 될까?
네. 네. 음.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네.
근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뭐냐면, 너 지금까지 네 힘으로 살았냐?
아.
너 지금까지 네 노력으로 살았냐?
음.
지금이 있기까지 너에게 내가 베푼 은혜, 그 사랑, 그것 우리 탈북민들, 또 이제 지금은 우리 이 유튜브를 통해 지금은 미디어 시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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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다. 나를 알려라.
음. 음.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정말 기도하기로 하나님, 하나님 자랑하고 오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가 되어졌고요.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소연 스픽이라고 하는 채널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채널이다.
예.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네. 예.
마음을 주시면서 제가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이 소연이라는, 소연 스픽이라는 이 채널이 북한 복음화, 더 나아가 세계 복음화의 플랫폼이 되게 해달라고.
네. 음.
플랫폼.
네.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복음에 대해서 알고 구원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진짜 문제, 진짜 문제, 의식주가 진짜 문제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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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의식주는 진짜 문제거든요. 진짜 문제를 알고 진짜 해답을 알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플랫폼이 되게 해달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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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소연 스픽이라고 하는 이 채널이 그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소연, 예, 우리 뭐라고 해야 되죠?
네. 소연자매?
소연 자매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laughs> 우리 소연 자매를 위해 많이 기도했어요.
어.
중요한 거는 우리 소연 자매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거잖아요.
예, 예.
하나님 우리 소연 자매에게 정말 복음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깨달아질 수 있도록, 진짜 하나님을 담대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복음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파워거든요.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시대의 문제는요, 결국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네. 네.
하나님 없어서 오는 문제거든요.
네.
하나님 만나면 돼요. 하나님 만나면 되는 문제인데 모든 문제가 그래요.
음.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예요. 하나님 만나면 끝나요, 그 문제.
음. 예, 예.
근데 왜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음.
인간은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음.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없다니까요.
음.
오직 예수 외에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한다라는 말은 오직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오직 예수만이 너희 문제 해결할 수 있어.
음.
왜? 네가 하나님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뭘 뭐 예수를 통해서.
음.
나는 그래서 나는 이 소연 자매를 놓고 기도할 때에 아, 정말 길을 말할 수 있는.
음.
저는 요즘 시대에 왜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왜 많은 청년들이 고독사를 당하고 있고 왜 탈북민들이 한국까지 와서 자살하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음. 음. 네.
제 친구도 자살했어요.
음.
참 마음 아프거든요. 아니, 어, 살기 위해 목숨을 걸고 한국 땅에까지 왔어요.
네. 네.
근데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거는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예, 그렇죠.
우리 탈북민들. 아니, 목숨 걸고 살기 위해서 한국까지 왔는데 스스로 목숨을 포기한다는 거는 그 목숨을 포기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 예.
얼마나 많이 외롭고 괴로웠을까?
네.
근데 지금도 우리 탈북민들 그런 분들 있거든요.
예.
근데 왜 그러냐는 거예요.
음.
답을 몰라서 그래요.
네, 그렇죠.
길이 없어서 그래요.
음.
힘이 없어서 그래요.
음.
근데 그 답, 그 길, 그 힘이 뭐냐?
음. 음.
복음이에요.
네.
복음 외에는 답이 없어요.
네.
길이 없어요.
맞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음.
복음 만나면, 하나님 만나면 끝나요.
음.
나는 그래서 우리 소연자매가 이런 정말 이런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게 됐어요.
음. 예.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요 세 가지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정말 예, 저도 이렇게 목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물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주님을 의지하면서 예, 계속적으로 힘을 내서 이제 더 좋은 사역에 쓰임 받도록 이제 나아가 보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음, 음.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또 북한에서 꽃제비 출신이었지만 지금은 또 목사님으로 거듭나셨고 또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하시는 우리 또 변종혁 목사님과 귀한 시간을 이렇게 함께 나눠봤습니다.
네. 음, 음, 음,
제 채널에 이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같이 나눈 할 수 있어서 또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물론이고요. 우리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함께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